또 응원도 하고 있고요.
자기 이름 적기가 드물거든요. <laughs> 우리 청주중학교의 우리 김시후 선수 개성이 아주 강한 선수 같습니다.
<laughs> 반면에 아직도 이제 어, 서민준 선수는 이대훈 선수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유서, 이대훈 선수 참 공격도 화려하지만 수비도 웬만해서 잘 맞지 않고 득점을 해내는 그런 영리한 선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은퇴 후에도 지금 예능에서 많이 나와서 활약을 하고 있죠.
예.
주먹 득점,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페더급의 결승전 경기 기대가 됩니다.
주먹 고, 주먹 공격은 부심이 두 명이 다 인정을 해야 점수가 들어가거든요.
어쨌든 적금 들듯이 나중에 무승부가 됐을 때를 대비해서 뭐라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쌓아놔야 되고요. 아, 크게 들어갔는데요. 고득점이 될 뻔했습니다. 자세 바꾸는 서, 서민준 짧게 치고 빠지면서 김시후의 몸통 돌려차기, 서민준도 그 사이에 받아찼습니다.
아, 네, 왼발 난타전, 네, 상단까지. 아, 네, 결승전 다운 시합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스텝은 계속해서 밟을 필요가 있어요. 자, 뒷발을 활용하기 좋은 자세.
왼발.
안면 공격. 아, 서민준의 수비도 커버도 좋아요.
자, 빠른 선수들은
저 빠른 발을 더 빨리 팔이 올라가서 막습니다.
네, 빠른 선수들이기 때문에 스텝을 많이 이용하고 많이 움직인 선수가 유리하거든요. 힘들더라도 많이 움직여야지 기회의 포착이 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었을 때도 움직이기 위해서 체력 훈련을 하는 거고, 하지만 선수들은 그 체력 훈련이 많이 힘들다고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합니다.
네, 당연합니다. 경기 때 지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공격을 할 수 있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체력 훈련을 하거든, 하는 거거든요.
자, 유산소, 무산소 다 종합해서 이제 훈련을 하게 되죠.
맞습니다. 우리 김시후 선수 자기가 신장이 좀 작거든요. 우리 서민준 선수보다. 접근전을 시도해서 때려주는 공격 아주 좋습니다. 우리 서민준 선수는 상대방이 들어올 때 들어오지 못하게 긴 다리를 이용해서 접근을 못하게 먼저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먼 거리에서.
들어올 때 받아찼고요. 몇 번의 유효타 공격이 있었습니다만, 자, 김시후 선수 받아찼습니다.
아, 지금 게이지가 아, 이러면서 사 대 이. 아, 맞습니다.
막판에 일 초 남겨놓고 게이지를 올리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지금 홍 서민준 선수 자기가 게이지 지고 있는 거 알기 때문에 동점이 돼도 들어간 거거든요. 그걸 여기도 김시후 선수가 들어오는 걸 앞발로 카트해주면서 득점을 내주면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동점이지만 지금 게이지가 지고 있는 거 알기 때문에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앞발로.
서민준도 이런 선택은 좋았어요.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선택의 여지가 없이 들어갔어야 되는 겁니다.
게이지로 지든 점수로 지든 똑같은 패가 되거든요.
자, 이 회전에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가려질지요? 아니면 삼 회전까지 갈지. 크게. 그러나 얼굴 공격, 자, 돌개차기.
돌려차기, 아,
어, 그 전에 피했어요, 서민준이. 주먹!
주먹 안에 일 점.
소중한 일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주먹을 질렀을 때 이제 오른발로 연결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자, 주먹과 머리 공격을 상당히 다양하게 공격 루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김시후 선수. 이 짧은 일 미터의 거리 안에서 타격을 얼마나 맞춰서 발차기를 하느냐.
돌려차기, 아, 아쉽습니다.
돌개차기 몸통. 자, 닿긴 닿았던 것 같은데 조금 힘이 부족했습니다. 돌개차기 할 때는 선수들이 마치 구름 위를 날아다니는 것처럼 빠르게 앞으로 나가요.
네, 한 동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두 동작이 되면은 득점이 허용돼도 이 점밖에 안 되거든요. 한 동작으로 돌아간다. 중간에 끊기게 되면 연결 동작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 점밖에 안 주어지거든요. 지금 모릅니다. 이십 초인데 한 점 승부입니다.
받아차기. 자, 십이 초 남은 상황인데 득점은 생각만큼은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네, 너무 지금 서로 잘 결승전에 올라온 선수들은 상대편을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김시후가 일 대 영으로 앞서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 회전도 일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
서민 선수 지금 십 초 남았거든요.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일 점 승부는
자, 몸통 공격 다시 두 번째. 자, 서민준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공격으로 수비를 하고 있는 김시후가 페더급 결승에서 우승합니다.
네, 아, 네, 끝까지 일 점 주먹 득점을 승리의 점수로 들어가면서 승리를 지켜내고 금메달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주먹 일 점에 이렇게 또 쐐기가 되는 경우도 있군요.
되게 드물거든요. 이렇게
예, 초반에 영 대 영에서 이제 일 대 영이 되는 그 주먹이었는데 이 이후로 끝까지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먹, 네, 맞습니다.